여러분 안녕하세요. 산타호주 구독자 여러분 제발요. 어, 구독자 열 구독자가 두 자릿수로 늘어나게 해주세요. <laughs> 자, 자, 오늘의 책은 바로 아름다운 책! 저는 책을 싫어하지만 <laughs> 자, 자, 한번 읽어볼게요. 이거는 비렁소의 그림 동화 해볼거요. 자, 읽어볼게요. 클로드 부종 글, 그림 최현정 옮김. 오늘은 여러분을 보여주면서 찍을게요. 어느 날 에르네스트는 책을 한 권 빌려 발견하고 집으로 가져왔습니다.
똑바로 똑바로 놓고 보세요. 그래도 됩니다.
네, 아니에요, 괜찮아요. 음. 에르네스트는 책을 펼치자마자 반, 바짝 호기심이 생겼어요. 아, 생겼지. <laughs> 제가, 제가 그냥 이렇게 할게요. 책이라고는 한 번도 본 적이 없, 본 적이 없는 동생 빅토르가 궁금해서 달려들었습니다. 안 돼! 손 치워! 책은 조심해서 다루는 거야. 에르네스트가 동생에게 주의를 주었습니다. 그게 뭐 하는 건데? 빅토르가 물었습니다. 진짜, 진짜 신토르다. 그러자 에르네스트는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었지요. 책을 읽는 거야. 글씨를 읽을 줄 모르면 그림을 보는 거고. 자, 형이랑 같이 한번 볼래? 형이었어. 누나인 줄 알았는데. <laughs> 에르네스트와 빅토르는 자리에 앉아 그림책을 펼쳤습니다. 둘은 금방 책 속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첫 장을 넘기자 토끼들이 즐겁게 구슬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와, 정말 재밌겠다. 빅토르가 신이 나서 말했습니다. 그러자 에르네스트가 한마디 했지요. 그래, 눈알 굴리기 운동으로는 최고지. 놀다가 배고파진 토끼들에게 여우가 싱싱한 당근 한 자루를 가져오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빅토르는 자기도 모르게 소리쳤습니다. 토끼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 그러자 에르네스트가 한마디 했습니다. 흠, 나라면 그렇게 마음을 놓진 않겠어. 어떤 일이 있어도 토끼는 여우한테서 도망을 쳐야 해. 이건 절대 변할 수 없는 법칙이라고.
다른 장을 넘기자 날개 달린 토끼들이 구름 속을 떠다니고 있었습니다. 빅토르는 깔깔깔 웃음을 터뜨렸지요. 헬리콥터보다 낫네. 그러자 에르네스트가 또 한마디 했습니다. 그래, 하지만 진짜로 날개가 생길 수는 없어. 이거 형이 너무 친절한 거 아니야? 이러다가 동생 안 하면, 동생 안 하면 형, 형, 동생 안 하면 동생이 형에게 완전 짜증내면서 주먹, 주먹싸움이 될 텐데. <laughs> 원래, 원래 남매는 이런데.
동생한테 그렇게 친절하게 가르쳐 줘야지.
원래 남매 아님.
그래, 원래 그래. 동생한테는 그렇게 형아가 친절하게 이렇게 가르쳐 줘야지.
<laughs> 아, 이러다가 동생, 동생, 동생 안 하면 엄마한테 달려가지고 엄마한테 등짝 스매시.
그래, 그것은, 음, 형이 잘못된 거지 않을까? 동생을 잘 가르쳐 주고, 막 인도해주고 그래야 되는데.
에르네스트와 빅토르는 그 다음 장으로 넘어갔습니다. 어떤 토끼가 무시무, 무시무시한 초록용을 때려 눕힌 장면이었지요. 도르, 둘은 넋을 잃고 쳐다보았습니다. 나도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빅토르가 꿈을 꾸듯 지글거렸습니다. 야, 빅토르 정신 차려. 이거 진짜 엄마한테 등짝 스매시 맞겠다. <laughs> 빅토르 정신 차려. 에르, 에르네스트는 동생을 흔들어 깨웠습니다. 빅토르, 꿈을 꾸는 건 좋아. 하지만 책이 나오는 걸 그대로 다 믿으면 안 돼. 나름대로 판단해야지. 어, 이건 맞아. 이건 맞는 말이야. 이건 맞는 말이야, 솔직히. <laughs> 이건 맞는 말이야. <laughs> 그치? 이건 맞는 말이야. 이건 맞는 말이야, 솔직히. 그치?
음.
빅토르는 금세 시무룩해졌습니다. 에이, 그러면 재미없는데. 근데 믿는 척하면서, 믿는 척하면서 재밌, 재미있어 하는 건 돼? 물론, 그건 되지. 그래, 그래? 그럼 빨리 보자. 둘은 꼭 붙어 앉아 다시 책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에르네스트와 빅토르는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자기들 같은 보통 토끼와 보통 토끼가 무서운 사자와 여우를 훈련시키고 있었거든요. 사자와 여우는 토끼의 지시에 따라 훌라후프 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동물의 형들이, 동물의 형들이라고 갖고 놀고 있네. 그러다가 그러다가 토끼가 갖고 끝났는데. 무지무지하게 큰 토끼가 콩알만한 여우들을 가지고 놀고 있었습니다. 이래서 이래서 열심히 <laughs> 이래서 열심히 하는 거구나. 에르네스트와 빅토르는 눈이 휘둥그레졌지요. 아, 이 토끼는 적어도 키가 십 미터는 되겠다. 얘가 어떻게 이런 걸 알아? <laughs> 에르네스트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진짜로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
바로 그때 진짜 여우가 토끼 굴에 나타났습니다. 여우는 책 읽기에 정신이 없는 먹잇감을 향해 커다란 주둥이를 들이밀었지요. 에르네스트와 빅토르는 책 속에 푹 빠져 자신들에게 닥친 위험을 알지 못했습니다. <laughs> 아아아아 여우가 와락 달려들었습니다. 에르네스트와 빅토르는 그제야 큰일 났다는 걸 알았습니다. 설마 이제 꼼짝없이 죽었구나. 둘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도망칠 수도 없고 숨을 데도 없고 싸울 무기도 없었어요. 싸울 무기는 있어. 여기 있어. 싸울 무기는 여기 있어.
주먹?
<laughs> 지, 주먹으로 탁탁탁 하거나 인, 근데 동물들의 천적은 인간이야, 인간.
음.
인간만 보면
아, 책을 보면서 스스로 상상을 했던 모양이다, 그지?
어...
응? 자기 같은 토끼들이 엄청 큰 토끼가 돼가지고 여우와 사자를 이렇게 조련을 시키는.
숨을 데도 없고 아무도 가지고 있는 건 오로지 책 한 권밖에 없습니다. 설마 이 책 한 권을 여우랑 가, 여우랑 같이 읽는다? 책으로 머리, 책으로 머리를 쳤어.
음.
책으로 머리를 친다. 책, 그렇지. 에르네스트는 여우, 여우에게 번개처럼 달려들어 책을 휙 치켜들었어요. 그러고는 있는 힘을 다해서 여우 머리. <laughs> 뭐냐 이거. 아, 망했네 이거.
어, 그래서 아름다운 책인가?
<laughs> 그래도 아이 봐봐, 이렇게 한 거다. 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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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을 들고 있어. 책을 들고 있어. 야, 땡.
으아, 얼른 이리 와, 일로 와.
알았어. 미안.
야, 일어나니까 막 밑에는 내복 입은 거 다 보이잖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어?
제가 지금 여기서 자려고 했...
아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 죄송, 죄송. <laughs> 여우는 정신을 반쯤 잃었습니다. 머리에는 커다란 혹이 생기고 주둥이는 다물어지지 않았지요. 이때다 에르네스트는 책을 여우 주둥이에 쿡 쑤셔 박았습니다. 놀란 여우는 책을 깡물고 그만 이가 그림책에 박혀버렸지. 이게 박힌 거라고? <clears throat> 아무리 힘이 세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여우는 어쩔 수 없이 책을 입에 문 채 도망, 도망을 칠 수밖에 없었으니까요. 토끼 형제는 이제 살았습니다. 에르네스트는 때를 놓치지 않고 말했습니다. 봤지? 책은 정말 쓸모있는 거야. 빅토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맞아, 빨리 또 하나 구해와야겠어. 그러자 에르네스트는, 에르네스트가 덧붙여 말했어. 그래, 껍, 껍데기가 커다랗고 딱딱한 걸로. 속에는 재밌는 이야기가 가득한 걸로. 그럼 만화책을 사오면 되지.
그 왜 제목이 아름다운 책이었을까요?
아, 애들이 여기에, 여기에 빠져들었는데, 왜 빠져들었는데 여기, 여기 머리통을 쳐가지고 <gasps> 책을 정말 쓸모 있는 거야. 이거 뭔데?
자, 아름다운 책을 읽고 한 줄 평.
네, 한 줄 평을 해볼게요. 이 책은 일단 아주 좋아요. 근데 머리 때리는 장면과 머리를 때리는 거와 책을 입에 악 물고 있는 장면이 너무 무서워요. 솔직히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요. 이게 뭐예요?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요, 이런 건.
음,
이런 건 하지 말아주실래요? 너무 무섭거든요. 이런 거는 너무 무서워요. 네, 그것만 빼면 모두 재밌었습니다. 네. 책은 아름다운 게 달려야 되는데 왜, 왜 머리를 친 거야?
음.
책은 아름답습니다. 네.
책은 이게 내가 아빠가 보니까 책이 활용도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책을 보면서 수많은 상상을 할 수 있었고, 그리고 내가 큰 토끼가 돼가지고 사자와 여우를 조련을 시키기도 했었던, 뭐 책을 읽으면서 그렇게 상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책에 참 많은 내용이 들어있었던 것 같고, 책으로 또 결정적인 것은 책으로 나를 잡아먹으려 하는 여우를
팡!
팡 머리를 두드리고 입에다가 책을 꽉 쑤셔 박았던, 그래서 아름다운 책인가 봐요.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바이바이!
바이바이.